우리가 칠 절인데 오 절하고 육 절에 보면 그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니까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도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왔어요. 사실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은 유대인의 권력자들이에요. 사두개파는 요즘으로 말하면 뭐 우파 정치인들, 그러니까 제사장 계열 사람들이 사두개파고, 이 바리새인은 좌파 권력자들, 좌파 정치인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쪽으로 많이 몰려가니까 그때 당시 권력자들도 다 요한 앞에 나왔다는 사실이에요. 근데 요한은 뭐라 그래요? 야, 이 독사 같은 새끼들아, 니들 누가 이거 해, 어? 세례받고 회개하는 거 이거 누가 알려줬어? 어. 왜 그래? 왜 이렇게 말할까요? 어? 왜 요한이 이 권력자들에게 그렇게 말해요? 어? 권력자들이 표를 얻으려고, 어? 이 정치인들은 그래서 표가 많은 곳으로 가죠. 그래서 오늘 요한이 이 독사의 새끼들아, 진짜 회개하러 온 거 아니잖아. 이렇게 왔는데 너희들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어. 그래서 오늘 팔 절에 보면 그러므로 같이 읽어 시작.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. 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그랬을까요? 너희들 겉으로만 회개한 녀석들이잖아. 하마르티아가 죄인데 이것은 과녁을 빗나간 상태를 죄라고 그래. 이 과녁이 뭐냐? 하나님이 하나님. 복잡하게 말할 거 없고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사랑하는 것이 죄라는 거예요. 그럼 회개는 뭐냐? 회개는 이 과녁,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죠. 회개, 메타노이아. 회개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회개예요. 사람도 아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처럼 회개하는 척하고 어? 세례받고 막 그러는데 회개하는 척 해가지고는 모른다는 거예요. 정말로 회개했는지 안 했는지는 사람의 속마음을 누가 알아요? 오직 하나님만 아시는 거예요. 사람은 그 사람이 맺은 열매를 보고 결국은 안다는 사실. 왜 그래요? 아, 그 사람의 속마음, 속셈은 반드시 드러나기 때문에 그래요. 아브라함의 자손이니까 우리는 괜찮아. 이것을 오늘 우리식으로 말하면 우리가 아무렇게 살아도 예수 믿으니까 괜찮아. 이렇게 적용할 수 있어요. 사실 여러분 그래요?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아무렇게나 살아도 어? 우리가 죄를 짓고 우리가 우상을 섬겨도 어? 하나님이 우리를 가만두시나요? 칠 절 같이 읽습니다. 시작. 나는 너희로 회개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. 어. 왜 그러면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을까요? 헬라어에 보니까 εἰς 메타노이아. 어, εἰς가 뭐냐면 into, 너희들로 하여금 회개로 들어가도록, 너희들이 회개하기 위해서 어, 내가 물로 세례를 베푸는 거야. 왜 그래요? 회개는 남이 해줄 수 없어요. 없어요. 회개는 누가 해야 되는 거예요? 각자 각자 그 사람이 해야 되는 거예요. 회개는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. 남이 대신해 줄 수. 삼 장 십이 절. 이 알곡과 쭉정이는 누구를 말해요? 결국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. 아, 이 사람이 정말 알곡인지 쭉정인지. 어. 이게 이 말은 다른 말로 바꾸면 알곡이 될 시간을, 어, 알곡이 되도록 시간을 주겠다는 거예요.